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가수 임영웅이 뽕숭아학당 능력평가에서 잔머리 대왕에 등극한 가운데 장민호는 은퇴를 고민했다고 전해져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인싸들의 핫한 테스트에서 멘붕을 거듭하는 2021 능력평가 현장을 공개한다. 1월 27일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36회에서 트롯맨들은 2021 능력평가 특집을 통해 IQ 테스트와 두뇌 훈련을 받으며 신박한 웃음 폭격을 선사한다. 트롯맨들은 뽕숭아학당의 새해 전통이자 요즘 인싸들 사이에서 대유행하는 생일로 보는 신년 운세를 받게 됐던 상태. 먼저 김희재는 꾸준히 춤추다가 들킨다라는 트롯맨 공식 댄스 왕다운 소름 돋는 운세 해석을 받아 폭소를 안겼다. 더욱이 임영웅은 올해도 꾸준히 XXX 됨이라는 평가를 받은 반면 장민호는 신년 운세를 본 후 은퇴를 해야 하나라며 고민에 빠지면서 과연 임영웅과 장민호가 각각 어떤 신년 운세를 받았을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다. 뒤이어 트롯맨들의 2021 능력평가 중 가장 치열했던 지능 테스트가 진행됐다. 유재석, 이경규, 방탄소년단, RM 등 대한민국 대표 연예인들의 IQ를 테스트했던 지능 분야의 권위자 노규식 원장이 초대된 가운데 IQ 테스트 결과가 바로 발표돼 트롯맨들을 긴장케 했던 터. 특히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하게 된 비결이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밝혀 시선을 모았다. 또한 영원한 라이벌 영탁과 이찬원이 외모에 이어 이번에는 세기의 IQ 대결을 펼치면서 두뇌 대결의 승자가 누가 될지 현장의 분위기를 달궜다. 무엇보다 이날 현장에서는 IQ 테스트 1위로 뽑힌 성인 기준으로 상위 5%에 해당하는 IQ 129를 기록한 뽕숭아학당 공식 뇌생남 트롯맨이 등장하는가 하면 수리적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된 한 멤버는 이과를 공부했어도 잘 됐을 것이라는 평을 들어 뽕생남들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케 했다. 그런가 하면 트롯맨들은 뇌 활성화를 위해 준비한 김종민 게임에서 웃음 폭격을 날렸다. 노래를 부르면서 동시에 다른 노래의 가사를 키보드로 쳐야 하는 역대급 난이도 게임의 트롯맨들 전부 멘붕에 빠지는 뇌 일시 정지 현상을 보였던 것. 임영웅은 남자는 말합니다. 영탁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선곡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등 노래에 심취했지만 곧 가사지를 보자마자 동공지진을 일으켰고 급기야 엉망진창으로 노래를 개사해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특히 임영웅은 급기야 꼼수를 가동, 잔머리 대마왕의 면모로 배꼽을 잡게 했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인싸들의 핫한 테스트에서 멘붕에 멘붕을 거듭하는 2021 능력평가 현장을 공개한다. 27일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36회에서 트롯맨들은 2021 능력평가 특집을 통해 IQ 테스트와 두뇌 훈련을 받으며 신박한 웃음 폭격을 선사한다. 트롯맨들은 뽕숭아학당의 새해 전통이자 요즘 인싸들 사이에서 대유행하는 생일로 보는 신년 운세를 받게 됐던 상태. 먼저 김희재는 꾸준히 춤추다가 들킨다라는 트롯맨 공식 댄스 왕다운 소름 돋는 운세 해석을 받아 폭소를 안겼다. 더욱이 임영웅은 올해도 꾸준히 XXX 데미라는 평가를 받은 반면 장민호는 신년 운세를 본 후 은퇴를 해야 하나라며 고민에 빠지면서 과연 임영웅과 장민호가 각각 어떤 신년 운세를 받았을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다. 뒤이어 트롯맨들의 2021 능력평가 중 가장 치열했던 지능 테스트가 진행됐다. 유재석, 이경규, 방탄소년단 RM 등 대한민국 대표 연예인들의 IQ를 테스트했던 지능 분야의 권위자 노규식 원장이 초대된 가운데 IQ 테스트 결과가 바로 발표돼 트롯맨들을 긴장케 했던 터. 특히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하게 된 비결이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밝혀 시선을 모았다. 또한 영원한 라이벌 영탁과 이찬원이 외모에 이어 이번에는 세기의 IQ 대결을 펼치면서 두뇌 대결의 승자가 누가 될지 현장의 분위기를 달궜다. 무엇보다 이날 현장에서는 IQ 테스트 1위로 뽑힌 성인 기준으로 상위의 5%에 해당하는 IQ 129를 기록한 뽕숭아학당 공식 뇌생남 트롯맨이 등장하는가 하면 수리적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된 한 멤버는 이과를 공부했어도 잘 됐을 것이라는 평을 들어 뽕생남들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케 했다. 그런가 하면 트롯맨들은 뇌 활성화를 위해 준비한 김종민 게임에서 웃음 폭격을 날렸다. 임영웅은 남자는 말합니다. 영탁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선곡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등 노래에 심취했지만 곧 가사지를 보자마자 동공지진을 일으켰고 급기야 엉망진창으로 노래를 개사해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특히 임영웅은 급기야 꼼수를 가동, 잔머리 대마왕의 면모로 배꼽을 잡게 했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들은 2021 능력평가에서 다양한 테스트들을 받으며 트롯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도 뛰어난 재능과 센스가 있음을 증명했다며 웃음은 기본이고 트롯맨들의 색다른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방송 30분 만에 완판 신화를 달성한 일명 이찬원 마스크가 구정 전 설 선물을 준비하는 고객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과 함께 30일 롯데홈쇼핑에서 2차 방송될 예정이다.
지난 9일 롯데홈쇼핑에서 방송 시작 30분 만에 매진을 기록하며 완판 신화를 달성한 웰더마 프리미엄 사파이어 콜라겐 임팩트 피팅 마스크가 설 선물을 위한 특별 구성으로 2차 방송된다. 특히 30일 저녁 8시 25분부터 진행되는 이번 방송에서는 전속 모델인 이찬원이 새겨진 손거울을 증정할 예정이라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프리미엄 사파이어 콜라겐 임팩트 피팅 마스크는 400달톤의 저분자 노르웨이산 콜라겐을 83% 함유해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공급하며 특허받은 다공성 구조의 마스크가 빠른 흡수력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주는 special home care 아이템. 특히 이 제품은 이찬원이 직접 사용해보고 효과를 본 제품으로 이찬원 마스크라는 애칭으로 유명하다. 모비케이가 임영웅 등 트로트 스타 6명의 한정판 굿즈를 출시했다. 가온미디어 자회사 모비케이는 TV조선과 정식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미스터트롯 아티스트 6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한정판 공식 굿즈 스마트 클린 에디션 패키지를 출시했다고 27일 밝혔다. 이번 패키지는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위생과 살균에 대한 소비자 니즈를 충족하고 지친 마음의 위로를 전할 수 있도록 기획됐다. 스마트 클린 에디션은 스마트폰과 연결해 인터랙티브한 사용자 경험을 즐길 수 있는 UV 살균, 무선 충전기, 스마트 이어폰, 음원 스트리밍, 무료 이용 쿠폰 등으로 특별 구성된다. UV 살균, 무선 충전기는 무선 충전과 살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다목적, 다기능 제품으로 360도 입체 살균이 가능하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이어폰, 마스크, 뷰티 제품 등을 한 번에 살균할 수 있다. 미스터트롯 스마트 이어폰은 모바일에 연결해 미스터트롯 6인의 테마 화면을 설치하거나 노래를 바로 들을 수 있으며 아티스트의 특별한 사진들도 확인할 수 있다. 구매 고객 전원에게는 다양한 꾸미기가 가능한 6인의 개별 커스텀 이니셜 스티커를 제공해 팬들의 만족도를 더욱 높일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6인의 폴라로이드 포토카드도 각 1장씩 총 6장이 패키지에 동봉된다. 이상길 모비케이 대표이사는 소구력 높은 IP 확보를 기반으로 소비자들이 신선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을 지속 개발 중이라며 다운로드 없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smart connected 기술을 기반으로 혁신 서비스 및 액세서리를 다각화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모비케이는 설 연휴를 맞아 기존 미스터트롯 공식 굿즈를 최대 50%까지 할인하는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다. 할인 행사는 오는 29일까지 진행되며 모비케이 자사몰, 원익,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구매할 수 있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줘서 고마워.